자, 일정 관련주들은 금요일날 장 마감 이후에 머니서퍼 플러스 대한민국 상위 1% 트레이더들이 분석을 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립니다. 머니서퍼 플러스 관련된 일정주들의 손절 라인은 반드시 일봉상의 21선입니다. 21선을 깨면 여러분들이 개인적으로 분석을 하든 어떻게 하든 반드시 21선을 깨면 손절을 하셔야 됩니다. 자, 1월 4주차 돈 되는 일정 체크 머니서퍼 플러스에서 알려드리는 다음 주 일정 관련 종목입니다. 자, 월요일날 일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오픈 AI CEO 샘 올트만이 한국에 방문할 예정입니다. 뭔가 이 관련주들이 올 예정으로 인해 가지고 이미 지금 폴라리스 오피스부터 이런 종목들은 조금 움직였다 봐야 되겠죠. 이스트소프트도 금요일날 상한가가 나와버렸고, 폴라리스 오피스도 시간에 한 5.8% 정도 올랐습니다. KTCS 같은 경우는 좀 빠져버렸죠. 자, 일봉상이 지금 21선을 버티고 있기 때문에 일봉상의 21선을 손절을 보면서 한번 챙겨볼 수 있는 종목이고, 인지소프트 뭐 이런 것들은 조금 고점에 있는 종목들은 어렵다. DSC 인베스트먼트. 자, 일단 방한 관련된 이런 종목들이 있기 때문에 고점에 있는 종목들 같은 경우는 항상 5일선 깨지면 손절로 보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1월 23일 날 화요일 날, 자, 관련된 일정 관련주들을 한번 챙겨보겠습니다. 아제이방과 세계은행 총재 방한, 세계은행 총재가 다음 주 중에 우리나라를 방문할 예정일 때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주들에 대해서 얘기를 한다면 충분히 움직일 수 있지 않을까. 자, 거기에서 차트를 한번 보겠습니다. 삼부토건 같은 경우에는 지금 무슨 자리에 위치했습니까? 죽음의 계곡입니다. 계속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다음 주에 저런 세계은행 총재가 방문을 했을 때 여러분들은 이런 종목들, 뭐 재건 관련주들 조금 움직인다면 거래량이 나올 때 눌림목에서 단타를 볼 수도 있고, 움직일 때 뭐 단기 수익 관점에서 충분히 한번 볼 수 있는 자리죠. 가격적인 메리트가 있는데 차트만 보고 들어가는 게 아니라 이런 일정주까지도 분석을 한다면 항상 내가 이길 수 있는 확률이 높아진다. 주식은 항상 확률 게임입니다. 내가 이길 수 있는 확률을 높이기 위해서는 반드시 준비를 해야 되는 거. 항상 수익은 누구에게 온다? 준비된 사람에게 옵니다. 아무 준비도 하지 않고 주식을 한다고 하면 돈을 벌 수 있는 확률보다 잃을 수 있는 확률이 높겠죠. 항상 여러분들은 그거에 중요시 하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뭐 삼부토건 같은 경우 거래량 나올 때 한번 챙겨볼 수 있는 종목이고, 그 다음에 한미글로벌. 자, 한미글로벌이란 종목은 대부분 사람들이 아실 겁니다. 예전에 네옴시티 관련돼 가지고, 지금 여러분들 네옴시티 관련돼 가지고 시장에서 이야기하는 부분들이 있습니까? 없죠? 근데 네옴시티 관련돼 가지고 테마가 불면서 뭐 할 거라는 기대감 때문에 한미글로벌이 48,900원까지 갔다가 지금 조용하니까 쭉 빠졌습니다. 우리는 이거를 차트를 보면서도 야, 주식이란 거는 뭐 때문에 올라가느냐, 뭐 할 거라는 기대감 때문에 올라간다는 겁니다. 자, 한미글로벌 같은 경우도 지금 재건 관련 이런 쪽으로 세계은행 총재 방문 예정으로 인해 가지고 충분히 한번 움직일 수 있는 부분들이기 때문에 한번 챙겨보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항상 이렇게 일정 관련 주들 같은 경우는 큰 시세를 먹는 게 아니라 이런 잠깐 기술적 반등 구간 짧게 트레이딩 할 수 있는 걸로 보이십니다. 자, 유신 같은 경우에도 지금 꺾어버렸죠. 우리가 일봉을 보면 항상 21선, 노란선 21선입니다. 21선 밑에 캔들이 있을 때는 무슨 계곡이다? 죽음의 계곡입니다. 자, 죽음의 계곡. 자, 요런 거 같은 경우에도 지금 일정들이 있기 때문에 화요일로 지금 머니서퍼 플러스에서 일정을 잡아놨지만 다음 주 방문할 예정입니다. 자, 글을 단디 챙겨봐야 됩니다. 화요일날 이 주가가 올라가는 게 아니라 다음 주 중에 한국을 방문할 예정이기 때문에 여기에 관련주들은 다음 주에 꼭 한번 챙겨봐야 되고, 여기에도 보시면 지금 폴라리스 오피스, 샘 올트먼도 방한 예정이기 때문에 다음 주 중에 어느 정도 이런 종목들이 움직일 때 포인트를 잡는다면 충분히 여러분들 좋은 수익을 내는데 도움이 될 수 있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우리가 재건이라 보면 어느 정도 일정 부분 뭐 데모 같은 경우에 바닥권이라 보이지만 푹 밀려버리죠. 근데 우리가 재건이라는 부분들에 대해서 생각을 해볼 때 메리트는 있어 보입니다. 지금도 전쟁이란 걸 하고 있고 아직까지 그게 끝이 나진 않지만 전쟁이란 거는 어느 시점에 끝이 나겠죠, 여러분들. 그래서 그때 뭔가 하나하나 풀리다 싶으면 이런 종목들은 아마 강한 기술적 반등이 나올 겁니다. 테마의 단발성보다는 그런 게 이루어질 수 있는 가능성은 있지만 지금 현재는 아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저점 요까지 이탈했다고 할 수도 있지만 일단 이런 관련 이야기들이 있기 때문에 다음 주에 이런 종목들이 움직일 때 어떻게 봐야 됩니까? 그냥 기술적 반등 트레이딩을 해야 된다는 거라. 주가가 이렇게 하락을 하다 보면 여러분들은 반등이 나올 때 야, 얘 추세 전환하고 돌아가겠네 이렇게 생각하지 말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이런 일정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일정 관련 주들을 트레이딩 할 때는 그냥 기술적 반등 구간만 먹고 나온다, 그렇게 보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자, 1월 23일 화요일날 넷플릭스 실적 발표가 있거든요. 넷플릭스의 차트를 같이 한번 보면서 가보겠습니다. 저는 국내 주식과 미국 주식을 같이 보기 때문에 현재는 미국 주식을 보고 있습니다. 자, 넷플릭스 같은 경우에는 지금 하방으로 보거든요. 하방으로 보는데 지금 미국 시장 분위기 자체가 어떻냐고 하면 넷플릭스가 지금 실적 발표가 된다 해가지고 그 기대감으로 이런 자리를 잡는다는 거는 굉장히 무리수가 있습니다. 항상 고점이 쫓아가가지고 어느 정도 먹을 수 있겠지만 저는 넷플릭스가 실적 발표가 좋게 나오지 않는다면 어떻게 밀릴 때에 대한 어느 정도 조정 시점의 포인트를 봐야 되겠죠. 항상 미국 주식 같은 경우 올라갈 때 쫓아가는 게 아니라 요렇게 밀릴 때 봐야 됩니다. 그러니까 즉 지금 넷플릭스 실적 발표가 좋게 나오든 안 나오든 지금 이런 구간에서는 좋게 나오면 보유한 사람들은 어느 정도 이익 실현 관점에 봐야 되고, 좋지 않게 나온다면 야, 조정 구간의 포인트, 매수 포인트를 한번 잡을 수 있는 시기가 아닌가 싶습니다. 자, 거기에 관련돼 가지고 일단은 우리가 국내 주식에서 넷플릭스 관련주들을 한번 챙겨봐야 되겠죠. 스튜디오 드래곤 같은 경우에는 자, 보시면 거진 지금 야, 바닥인 것 같죠? 바닥인 것 같습니다. 근데 바닥은 지나가고 나서 알 수가 있죠. 보통 주가들이 어느 정도 이 저점을 깨면 기술적 반등이라도 나오는데 이거는 기술적 반등조차도 안 나오고 밀어버렸거든요. 야, 이거는 대부분이 보유한 사람들 웬만하면 저점 깨버려가지고 웬만하면 손절 다 나옵니다. 우리가 이제 스튜디오 드래곤 차트를 보면 신규 상장한 이후에 그 저점까지도 깨버렸고 그 저점 이후에 또 저점을 깨버렸습니다. 추세는 어떻게? 쭉 계속 기술적 반등 줬다가 밀리고 기술적 반등 줬다가 밀리고 또 기술적 반등 줬다가 깨져버렸죠. 하락을 하면서 어느 정도 매집을 하는 모습이 약간 약간 보입니다. 뭐 어느 정도 큰 매집보다는 하락을 하면서 기술적 반등 구간을 줄 때 매집을 하는 모습이 보이고, 딱 한마디로 표현하면 이거는 당일날 단타감점밖에 안 됩니다. 넷플릭스 실적 발표가 나오고 그에 따라 가지고 넷플릭스가 아침에 국내 시장에서 장전 시간에, 즉 국내 시장이 열릴 때 미국 시장에 넷플릭스 실적 발표로 인해 가지고 시간의 상승이 나올 때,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아침에 국내 넷플릭스 관련주들은 다 같이 기술적 반등이 강하게 나오겠죠. 기술적 반등만 먹으러 가야 됩니다. 그 다음에 콘텐트리 중앙 요런 거 같은 게 기술적 반등이 나올 때는 반드시 매수세가 붙으면서 거래량이 나오거든요. 그때 단타밖에 안 됩니다. 단타밖에. 아시겠죠? 쇼박스 같은 경우에는 흐름이 지금 굉장히 좋거든요. 흐름이 좋다는 거는 캔들이 지금 죽음의 계곡이 아닌 21선 위에 캔들이 안착되어 있기 때문에 그러면서 올라가면서 매집을 하고 있죠. 쇼박스 같은 경우에는 저는 이렇게 봅니다. 올라가면서 매집을 하는데 만약에 넷플릭스 실적 발표가 안 좋게 나와가지고 그의 관련주들이 밑으로 쫙 빠졌을 때 잘 가다가 이제 툭 꺾이거든요. 툭 꺾이면 입 벌리고 이건 죽어야 됩니다. 예를 들어 가지고 꿈비 한번 볼게요. 꿈비도 제가 설명 안 드렸죠. 이렇게 정배열로 가는 종목들은 올라갈 때 쫓아가는 게 아니라, 아, 내가 이런 것들은 한번 좀 가격적인 메리트가 있고 순간적으로 딱 밑으로 빠졌을 때 매수 포인트를 잡을 때 그런 구간들. 자, 그래서 지금 우리는 쇼박스를 보면서 여러분들한테 이야기 드리는 거는 요걸 순간적으로 딱 할 때 입을 딱 벌리고 있어야 됩니다. 입을 벌리고 있고 실적 발표가 좋고 거래량이 증가되면서 치고 올라갈 때는 신고가, 단기 신고가 돌파로 트레이딩 관점에서 한번 보실 수 있는 거겠죠. 그렇게 한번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딱 전략을 세워야 됩니다. 자, 뉴 같은 경우에는 지금 딱 그냥 이 작은 밥그릇입니다. 자, 주가가 지금 기술적 반등 나왔다가 밀렸다가 약간의 2번 구간에서 박스를 만들면서 여기에 뭔가 심상치 않은 캔들 하나를 만들면서 매집이란 거를 보여주거든요. 뭐 실적 발표 좋게 나오면 뉴 같은 경우에는 스튜디오 드래곤 콘텐트리 중앙보다는 또 한번 기술적 반등 매집봉들을 만들 수가 있기 때문에 당일 관점에서는 뭐 단타로 한번 충분히 챙겨볼 수 있다. 그렇게 보여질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카카오 게임즈. 카카오 게임즈 같은 경우에는 저점을 한번 이탈하고 가면 좋을 텐데 뭐 실적 발표가 이런 것들 지금 딱 밥그릇 자리거든요. 그렇게 한번 보고 갔으면 좋을 것 같네요. 자, 그 다음에 이제 태영건설. 태영건설은 이미 지금 이런 자리에서 물려있고 이런 자리에서 내가 매수료가 물려있다는 거는 여러분들 그냥 다 이거 돈 모아가지고 그 단타 잘하는 사람한테 돈 갖다 준 거랑 똑같은 거라. 그래서 내가 놀지 마라고 했다는 겁니다. 어느 정도 트레이딩 되는 사람들이 여러분들 돈 다 뺏어갑니다. 주식은 다 같이 돈을 벌 수는 절대 없습니다. 누군가는 잃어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우진엔텍 신규 상장. 신규 상장 종목도 하지 마세요. 신규 상장으로 돈 버는 사람들은 어느 정도 트레이딩이 되는 사람들, 초보나 주린이들이 한 1% 트레이딩 되는 사람들이 차트를 보고 신규 상장을 하는 거지. 해보세요. 먹을 수는 있겠지만 먹은 거 두 배로 뱉어낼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테슬라 실적 발표. 테슬라는 지금 나스닥이 저마에 올라가고 강하게 올라가는데 야 혼자 못 올라갑니다. 이 무슨 자리입니까? 죽음의 계곡입니다. 실적 발표하는데 5월선을 지금 밑에 캔들이 움직이기 때문에 실적 발표가 정말 좋게 나와야지만 강한 기술적 반등이 나오지. 야, 쉽지는 않을 것 같은데 뭐죠? 저는 테슬라가 딱 그냥 여기서 기술적 반등 나와도 안 쫓아갈 겁니다. 테슬라는 언제가 포인트가 될 거냐면 기술적 반등 나왔다가 밀리면 이 저점을 한번 깨야지 막 이 욕을 할 거거든요. 아시겠죠? 이 저점을 딱 깨는 순간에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국내 이제 테슬라 관련 실적 관련된 종목들을 우리가 같이 한번 챙겨보면, 자, LG 에너지 솔루션 죽음의 계곡으로 테슬라 실적이 올라간다면 뭐 좋게 나온다면 약간의 까꾸로 고양이 자리가 나올 수 있는 부분들. 그 다음에 포스코 퓨처엠, 지금 테슬라 2차전지 관련주들은 딱 공포에서 반등들이 나오는 부분들이거든요. 반등이 나올지. 세아 메카닉스 같은 경우에는 요거는 좀 괜찮네요. 어느 정도 매집봉들을 만들고 있기 때문에 세아 메카닉스 같은 경우에는 조금 이제 뭐 밥그릇의 2번 자리들 뭐 세력주로 공략을 하려고 하면 분할 매수 관점으로 조금 봐야 되겠죠. 이런 것들 밥그릇 딱 1번 2번 자리죠.
1번, 2번 작은 밥그릇 그렇게 한번 챙겨볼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에코프로 같은 경우에는 저는 제가 딱 기다렸던 자리까지 옵니다. 저는 저점을 깨고 사람들이 욕을 하면서 던질 때 그때 조금 주워 봐야 된다. 뭐 유튜브 영상에도 다 올려드렸거든요. 항상 주식은 공포에 매수하고 공포의 포인트를 봐야 되는데 우리는 그걸 잘 하지 못합니다. 항상 이 내가 공포의 주식을 잡으려고 할 때는 가장 중요한 게 있습니다. 감당할 수 있는 만큼 배팅을 해야 되고, 공포에 잡는다면 어느 정도 여유를 보면서 분할 매수를 잘해야 됩니다. 공포에 잡으라고 하면 공포에 그냥 확 많이 잡아버리거든요. 공포에 한번 이런 부분들은 좀 챙겨봐야 되지 않을까. 그죠? 시간이 걸릴 수도 있겠지만 이 세아 메카닉스나 이런 것들은 21선을 안착을 하며 매수 포인트를 잡을 수가 있겠죠. 에코프로 같은 경우에도 안착을 할 때 포인트들, L&F 같은 경우에는 지금 딱 바닥을 찍고 21선 눌리면서 올라가면서 안착을 할 때 이런 것들은 짧게 트레이딩을 한번 할 수 있는 부분들이라 보여집니다. 자, 목요일날 SK하이닉스 실적 발표가 있는데 요 관련주들 한번 챙겨보겠습니다. 한미반도체 같은 경우는 지금 21선 위에서는 매수 타점 잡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손절이 굉장히 빠릅니다. 21선 깨지면 손절, 올라타면 재매수 관점. 지금 국내 시장 같은 경우에는 당일날 실시간 이슈되는 개별 종목들 쪽으로만 움직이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 단기 수익할 때는 손절이 짧아야 됩니다. 2, 3% 손절, 올라올 때는 또 강하게 올라가기 때문에 그렇게 한번 볼 수가 있고, 한미반도체는 21선 안착하면 매수 타점. 자, 이수페타시스도 마찬가지입니다. 21선 안착하면 매수 타점 한번 볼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오로스테크. 자, 요게 지금 저는 제일 괜찮아 보입니다. 자, 이 주가를 한번 보면 지금 여러분들 일봉을 한번 보면 전고점을 딱 뚫었죠. 전고점을 뚫고 파동이 어떻게, 이 큰 파동 1파, 2파가 나온 다음에 눌린 구간이거든요. 일단은 하락을 하다가 자꾸 밑꼬리를 달았죠. 캔들을 보면 음봉인데 밑꼬리를 계속 달았습니다. 밑꼬리를 이렇게 계속 단다는 거는 주가가 더 밀리는 거에 대한 어느 정도 방어들을 해주고 간다는 거거든요. 방어를 해주고 나서 목요일에 양봉 캔들이 나왔고 금요일날 딱 21선 안착을 했거든요. 손절이 굉장히 빠르죠. 21선 깨지면 손절 보면서 수급 한번 볼까요? 이거는 야, 수급까지 좀 개인들은 주구장창 팔고 기관들은 샀습니다. 뭐 수급을 보고 트레이딩을 하는 게 아니라 수급을 보고 참고를 해야 되겠죠. 외인 외국계 프로그램 매도했고 쌍거래 매수들이 들어왔기 때문에 일정 관련 주들 중에서 제일 괜찮은 거는 내 스타일은 요거다. 오로스 테크놀로지스. 요걸로 보겠습니다. 저는 제 스타일은 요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IMT라는 종목이 있거든요. 자, 요것도 이제 실적 관련된 종목인데 요거는 지금 현재 박스 자리를 만들고 있죠. 딱 가운데 중심선 햄버거 기법으로 딱 본다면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야, 여기 육즙이 좀 스며드는 자리들 21선을 안착하면 짧게 트레이딩을 할 수 있는 그런 것들 이로 보여집니다. 오로스 테크놀로지스랑 요게 지금 일봉의 패턴이 좋습니다. 뭔가 역배열에서 매집이 어느 정도 되고 정배열로 바뀌는 부분들, 그죠? 자, 사이동통신 관련 주파수 경매. 야, 세종텔레콤이랑 이런 것들은 좀 오래간만에 보네요. 자, 세종텔레콤은 이거는 여러분들 조금 트레이딩이 할 때 좀 빠른 템포로 해야 됩니다. 이미 지금 테마가 불고 어느 정도 지금 전고점을 돌파하고 세력들이 매집을 하고 점상한가가 나온 다음에 고점 찍고 지금 21선을 이탈하지 않고 기술적 반등이 나왔거든요. 이미 지금 뭐뭐 할 거라는 기대감 때문에 주가는 많이 올라왔다고 봐야 되겠죠. 자, 세종텔레콤도 간단합니다. 자, 시간에는 크게 움직이진 않았지만 목요일날 일정 관련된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요거는 딱 21선 근처에서 올라가면 안 됩니다. 올라가면 5일선 근처로 트레이딩을 해야 되고, 그럼 눌림을 줬을 때 21선 손절 보고 반등이 나오는 자리들, 그런 구간들을 한번 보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주파수 관련된 휴맥스라는 종목이 있습니다. 요런 차트는 누가 보더라도 매집하다가 매장당한다 차트입니다. 이거 비중 조절 안 하고 손절 안 하면 이거는 이런데 매집봉 받다가 매집봉 하다가 매장당하다. 그래서 항상 매집봉에 대해서는 절대 믿지는 않습니다. 항상 매집봉은 매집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큰 수익을 줄 수도 있지만 그 매집봉을 보고 비중 조절이나 분할 매수를 원할 때 일단은 매장시키는 게 더 많다. 저는 요 정도 거래량이 딱 나오는 모습들이 보이고 꼬리 안 달면 그때부터는 좀 오르지 않을까. 자, 매주 일요일 밤 내 몸이 아프지 않는 이상은 여러분들 머니서퍼 플러스 일정 관련주들을 분석을 해 드릴 거기 때문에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 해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9시 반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요일 밤 9시 반에 여러분들하고 함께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일정 매매 관련 더 많은 정보를 원하신다면 핀업스탁 머니서퍼 플러스를 구독해 보시길 권해드립니다. 영상 하단 더보기란을 참고하시고 여러분의 지속적인 관심과 사랑에 감사드리며 더 나은 콘텐츠로 보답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